호하, 여러분은 나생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三十羅生門。
물론 나루토의 나생문도 같은 나생문이긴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나생문은 1950년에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 작품인 라쇼몽입니다. 먼저 나생문 단어 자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생문은 벌릴 라, 태어날 생, 문, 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직역하면 인생이 펼쳐지는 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원래는 가운데 재성자가 들어가는 나성문으로서 도시의 입구 역할을 한 문을 의미하였다가 후대에 나생문으로 불리게 됩니다. 영화는 폭우가 내리는 어느 날 파괴된 나생문 밑에 모인 3명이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됩니다.
じゃあお前さ んもその不思議な話というのを知ってるのか。
この人と二人で、この目で見、この耳で聞いてきたばかりだ。
3명 중 한 명인 나무꾼은 자신이 겪은 기묘한 살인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聞いてくれ。これはどうしたことか教えてくれ。わしにはさっぱりわからないんだ。その3人が3人とも。どの3人だよ。うん、これから話すのはその3人のことなんだ。まあ落ち着け。落ち着いてゆっくり話せ。この雨はまだなかなか上がりそうもねえ。
사건은 당사자인 3명, 먼저 살인사건의 주범인 도적 타조마루, 그에게 살해당한 사무라이의 부인, 그리고 살해당해 무당의 입을 빌리는 사무라이의 증언을 순서대로 듣게 됩니다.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끝까지 자신을 미화하려고 하는 도적 타조마루.
どうせこの国は 一度は大内の東 西にかかるもんと思ってる。卑怯な隠し立てはせん。確かにあの男を殺したのはこの田島丸だ。俺は男を殺すにしても卑怯な殺し方はしたくなかったのだ。そしてあの男は立派に戦った。俺の太刀は23号目に。これを忘れないでくれ。俺は今でもこのことだけは感心だと思ってる。
가장 큰 피해자임에 틀림없고 자신의 고결함을 강조하려고 하지만 무엇인가 진실되지 않는 증언을 하는 듯한 여인.
事切れた夫の胸の上、私の担 当が冷たく光っていたのです。私はこの弱い愚かな私を一体どうすればよろしいのでしょう。
おい、この女をどうするつもりだ。 殺すか、それとも助 けてやるか。
마찬가지로 살해당한 피해자이지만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며 고귀함을 강조하려고 하는 듯한 사무라이.
返事はうなずけばいい。私はこの言葉だけでも盗人の罪は許してもいいと思った。おい、殺すか、助けるか。
하지만 이들 각각의 증언은 겹치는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같은 사건을 겪었다고 하기에는 서로 너무나 다른 이야기를 하는데요.
嘘だ。みんな嘘だ。
그 증언을 말하면서도 거짓말이라고 소리치는 나무꾼.
本当のことが言えねえのは人間だ。それはお前さんの勝手だが、一体正しい人間なんているのか。
그리고 그 이야기 듣고 인간은 거짓말하는 존재이며 어떻게 해서든 자신을 변호하며 띄우려고 하는 존재라고 비웃는 불황자.
みんな自分でそう思ってるだけじゃねえのか。<laughs> 人間というやつは自分に都合のあることを忘れちまう。都合のいい嘘を本当だと思ってやんだよ。その方が楽だからな。そんなバカな。
言わねえ。本当だ。嘘は言わねえ。
嘘だと言って嘘を言うやつはねえから な。
그 와중에도 인간에 대한 신념을 잃지 않고 선한 존재라는 사실을 믿으려고 하는 승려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人という 人が信じ られなくなったら、この世は地獄だ。
ああ、その通り。この世は地獄だ。
いや、私は人を信じる。私はこの世の中を地獄にしたくはない。
<laughs> 大きな声を出してもダメな話だよ。考えてみな。早い話が今の3人の話のどこをどう信じろってんだよ。
제가 나생문의 줄거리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까 했었는데 몇 번을 대본을 써보면서 계속해서 저의 사견이 들어가기에 결국 다 지우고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게 되었는데요. 라쇼몽은 이어지면서 무엇이 진실일까에 대한 고민과 각각의 증언을 하는 인물에 대한 의심을 지속적으로 하게 됩니다. 결국 개인의 신념과 살아온 경험에 따라 다르게 판단하게 되는데요. 승려와 같이 인간에 대한 신념을 버리지 않으며 선한 존재라는 믿음을 지켜가실지, 불황자와 같이 인간에 대해 현실적이면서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며 처음부터 이미 인간은 사악한 존재라는 어떻게 보면 성선설과 성악설의 싸움 중 과연 여러분은 어느 쪽을 고르시게 되실까요? 영화를 보면서도 끊임없이 무엇이 진실인지 고뇌하며 마무리되고 나서는 나는 과연 그들과 다른지 되돌아보게 되는 영화 라쇼몽이었습니다.